안녕하세요. 충북대학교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사업단입니다. 우리 사업단에서는 이번 발표에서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활용 능력 향상을 위한 프로그램 운영 사례에 대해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소개에 앞서 우리는 오픈소스 소프트웨어에 왜 관심을 가져야 할까요? 마크 앤드리슨은 소프트웨어가 세상을 점령하고 있다라고 하여 소프트웨어의 중요성을 강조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주요 기관에서도 다음과 같이 오픈소스 소프트웨어가 소프트웨어의 세계를 점령하고 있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생태계의 변화를 보면 과거 오픈소스 소프트웨어는 개발자와 커뮤니티 사이에서 성장해왔지만 현재는 여기에 기업들이 참여하여 현업에서도 오픈소스 소프트웨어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1919년 소프트웨어 정책연구소의 발표를 보더라도 92%의 응용 프로그램에서 오픈소스가 활용되어 오픈소스가 소프트웨어 산업에서 이미 널리 활용되고 있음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계 굴지의 기업들뿐만 아니라 삼성과 같은 국내 대기업에서도 오픈소스에 대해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유능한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개발자를 찾기 힘든 것이 현실이며 기업들은 이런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개발 인력에 대해 요구사항이 커지고 있습니다. 앞선 내용에서 우리는 오픈소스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픈소스를 기반으로 한 소프트웨어 생태계의 큰 변화에서 충북대학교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사업단에서는 오픈소스의 활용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우리 사업단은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센터를 조직하여 오픈소스를 위한 교육 및 실습 인프라를 구축하고 그 위에서 재학생들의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역량 강화와 활성화를 위한 여러 프로그램들을 운영하였으며 이 자리를 통해 운영 사례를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사업단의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센터는 다음과 같은 목표와 방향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재학생들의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교육과 실습을 위한 기반 인프라를 구축하기 위해 시설을 확충하고 운영 인원을 선발하였으며, 두 번째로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역량 강화를 위해 많은 특강 프로그램들을 홍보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오픈소스 소프트웨어의 활성화를 위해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관련 동아리를 육성하고 커뮤니티 활동을 장려하기 위한 프로그램을 매년 운영하고 있습니다. 먼저 사업단에서는 오픈소스와 관련된 여러 교육과 실습을 위해 오픈소스와 관련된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픈소스 소프트웨어를 위한 전용 실습실을 확충하였으며 사업단 내 서버를 도입하고 서버를 통한 가상화 기반의 서비스 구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센터를 운영하기 위한 학생 운영 보조원을 선발하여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운영을 지원하고 소프트웨어와 관련된 질문을 주고받을 수 있는 eHelp 데스크를 온라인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업단은 매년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전용 실습실을 확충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전용 실습실은 리눅스 기반의 운영체제로 컴퓨팅 환경을 구성하여 리눅스에 친숙해질 수 있도록 하였으며, 오픈소스 소프트웨어를 체험하고 교육받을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사업단에서 진행하는 여러 오픈소스 관련 특강들도 이러한 실습 환경상에서 운영될 수 있습니다. 현재 6개의 전용 실습실을 확충한 상태이며, 연차별로 교내 오픈소스 전용 실습실을 추가로 확충해 나갈 계획입니다. 우리 사업단은 올해 서버 장비를 도입하였으며 OpenStack 기반의 가상화 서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서버 장비를 도입한 목적은 재학생들에게 서버 장비의 체험 기회를 제공하고 오픈소스 기반의 서버 인프라 구축 및 클라우드 기반의 서버 환경을 제공하며 홈페이지를 비롯한 사업단 관련 서비스들을 운영하고자 함입니다. 사업단에서는 구축한 서버 환경에서 운영될 여러 가상화 기반의 서비스를 개발하고 있는데, 온라인 저지 시스템, 사업단 행사 관리를 위한 인디코, 그리고 소스 버전 관리를 위한 CBNU Git 등이 있습니다. 특히 온라인 저지 시스템을 통해서는 사업단 주관으로 두 차례 프로그래밍 경진대회를 치른 바 있습니다. 이러한 서비스들은 오픈소스 소프트웨어를 기반으로 개발하고 있으며 재학생들이 개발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개발하고 있는 서비스와는 별개로 학생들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다 보면 서버 환경에 필요한 경우가 종종 있는데, 클라우드 기반으로 구성된 서버 인프라는 이러한 학생들에게 서버 환경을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렇게 우리 사업단에서는 오픈소스 소프트웨어를 위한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는데, 이에 대한 운영 및 관리 인력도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매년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센터를 위한 학생 운영 보조원을 선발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운영 보조원에게는 월 20만 원의 특별 장학금 혜택이 주어지며 역할은 다음과 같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가상화 기반의 서비스 개발에 참여하고 개발된 시스템의 운영 및 관리를 수행합니다. 그리고 Git, GitHub, Docker, 웹서버 관련 오픈소스 등 현업에서 유용한 오픈소스 관련 튜토리얼 등을 개발하고 배포하며 오픈소스와 관련된 특강과 여러 행사들의 운영을 지원합니다. 우리 사업단에서는 eHelpDesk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eHelpDesk란 학생들이 소프트웨어와 관련된 여러 질문사항들을 자유롭게 올릴 수 있는 온라인상의 공간을 말하며 사업단 홈페이지를 통해 운영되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19 상황에서 교내 강의들이 비대면으로 진행이 되어 강의 시간에 발생하는 궁금증을 해소하기가 용이하지 않았는데, eHelpDesk가 이러한 상황에서 많은 학생들에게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eHelpDesk는 운영 보조원을 통해 일과 시간 동안 상시 운영되고 있으며 질문이 게시되면 빠르게 피드백을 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올해 4월부터 운영되고 있으며 지원 교과목은 기초 컴퓨터 프로그래밍, 응용 컴퓨터 프로그래밍, 정보기술 프로그래밍, 그리고 사업단의 이지코스 교과목들이 대상입니다. 추후 소프트웨어 관련 질문 카테고리를 더 늘려나갈 계획에 있습니다. 우리 사업단은 학생들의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역량 강화를 위해 매년 현업에서 종사하는 여러 전문 강사님을 초청하여 다양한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관련 특강을 열고 있습니다. 공개 소프트웨어 특강과 HPC 여름학교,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라이센스 교육, 그리고 Git, GitHub 관련 특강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 개발의 기반이 되는 프로그래밍에 대한 관심과 실력을 높일 수 있도록 매년 프로그래밍 경진대회를 개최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업단에서 진행한 여러 특강 프로그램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공개 소프트웨어 특강인데요. 기초가 되는 공개 소프트웨어 특강 프로그램과 좀 더 실전적인 내용으로 구성된 공개 소프트웨어 전문 교육입니다. 공개 소프트웨어 특강 프로그램은 공개 소프트웨어의 이해, 인공지능 딥러닝 개론, 그리고 GitHub을 활용한 개인 포트폴리오 제작이라는 주제로 특강을 진행하였으며, 공개 소프트웨어 전문 교육으로는 파이썬을 활용한 공공데이터 분석, 데이터 분석과 이미지 처리를 위한 딥러닝 활용이라는 두 가지 주제로 특강을 진행하였습니다. 코로나19 상황으로 비대면으로 진행이 되었는데도 오픈소스 소프트웨어에 대한 관심이 높아 많은 학생들이 참여해 주었습니다. 다음은 HPC 여름학교입니다. HPC는 High Performance Computing을 말하며 이 특강 프로그램을 통해 대학 강의에서 쉽게 접할 수 없는 슈퍼컴퓨터를 접해볼 수 있는 기회를 학생들에게 제공하였습니다. KISTI 과학 데이터 스쿨과 함께한 본 특강은 job scheduler의 사용법과 OpenMP를 통한 병렬 프로그래밍, scheduling 작업과 task 관리, MPI에 대한 내용 등을 다루었습니다. 어려운 주제와 내용인데다가 본래 올 초 HPC 겨울학교란 이름으로 진행하려 했던 것을 코로나19로 인해 취소되었다가 다시 비대면으로 HPC 여름학교로 변경하여 진행하는 등 여러 우여곡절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학생들이 관심을 갖고 참여해 주었습니다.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라이선스 교육도 진행하였는데요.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라이센스는 오픈소스를 사용하는 개발자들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사용하는 사례가 많아 라이선스를 잘 모르고 사용한 오픈소스로 인해 저작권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학생들의 경우 오픈소스라 하여 저작권에 대해 생각하지 않고 무분별하게 사용하는 경우가 더 많은데, 본 특강을 통해 오픈소스를 활용할 때 라이선스의 유형을 파악하고 라이선스에 맞는 올바른 오픈소스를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줄 수 있었습니다. 한국저작권위원회와 함께 특강을 진행하였으며 65명의 많은 학생들이 관심을 갖고 특강에 참여해 주었습니다.
Git과 GitHub은 오픈소스 생태계의 중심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많은 오픈소스들이 GitHub을 통해 공개되고 있는 만큼 GitHub에 대한 지식은 오픈소스의 중요한 기초 역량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사업단에서는 매년 Git, GitHub과 관련된 특강을 열어 많은 학생들이 이에 대한 지식을 습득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본 특강은 표에서 보는 바와 같이 참여학과의 소프트웨어 관련 교과목을 지원하는 방식과 교과목과는 별개로 특강을 진행하는 방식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사업단에서는 지속적인 Git, GitHub 관련 특강을 통해 소프트웨어 관련 교과목과 학생들이 소프트웨어 관련 프로젝트에서 Git, GitHub을 활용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단에서는 매년 프로그래밍 경진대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본 경진대회를 통해서 학생들의 프로그래밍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실력을 확인하고 강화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함이 목적이며 ACM, ICPC 등 각종 프로그래밍 경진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둔 수상자를 섭외하여 양질의 문제로 프로그래밍 경진대회를 운영하였습니다. 경진대회는 사업단의 온라인 저지 시스템을 활용하여 자동으로 채점이 되는 방식으로 운영하였으며 예선과 본선으로 나누어 진행하였습니다. 학생들의 만족도가 가장 높은 프로그램 중 하나로 2021년부터는 연간 2회로 확대하여 개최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오픈소스의 역량 강화를 위한 특강 및 프로그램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오픈소스 소프트웨어를 활성화하기 위한 우리 사업단의 프로그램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소스 소프트웨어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사업단에서는 매년 충북 지역 학생들을 대상으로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커뮤니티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What보다는 How, product보다는 프로세스를 강조한 프로그램으로 충북 지역 학생들을 모집하여 3명에서 4명으로 팀을 구성하고 오픈소스와 관련된 간단한 프로젝트를 팀과 함께 기획하고 개발해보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실제 현업에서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서로 협업하며 프로젝트가 진행할 수 있는가에 중심을 두었습니다. 작년에는 2일 동안 진행했던 프로그램이었는데 기간이 너무 짧고 아쉬웠다는 학생들의 의견을 수용하여 올해는 현업에서 실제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강사를 초빙하여 일주일 동안 진행하였습니다. 프로그램은 첫날은 팀 편성 및 협업을 위한 특강을 진행하였으며 2에서 6일차는 프로젝트의 주제를 선정하고 기획 및 구현하는 기간을 가졌으며 이 기간 동안에는 강사와 학생들의 멘토링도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에는 결과물에 대하여 평가를 하였습니다. 충북대 외 4개의 학교 학생이 참가하여 총 10개의 팀이 운영되었고요. 간단한 프로젝트 구현이지만 높은 수준의 결과물과 Git, GitHub 사용법 그리고 협업을 보여주었고 학생들의 만족도도 상당히 높았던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활성화를 위해서 사업단에서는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동아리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년 3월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동아리를 지원받아 선발하고 있는데요. 동아리들은 오픈소스 소프트웨어를 활용한 프로젝트를 동아리 팀원들과 진행해 나가면서 실무 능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켜 나갈 수 있습니다. 동아리에서 진행하는 프로젝트는 지속 가능한 프로젝트로 발전시켜 나갈 수 있도록 하며, 사업단에서는 월별 보고서를 제출받고 중간 및 최종 발표를 통해 프로젝트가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관리하고 있습니다. 프로젝트에 필요한 비용이 발생할 경우 팀별 최대 200만 원까지 혜택을 주고 있으며 우수한 동아리를 선발하여 시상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충북대학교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사업단에서 진행했던 오픈소스 소프트웨어를 위한 여러 프로그램들을 소개하였습니다. 사업단에서는 오픈소스 소프트웨어를 위한 인프라를 구축하여 제공하고, 이를 바탕으로 오픈소스 소프트웨어에 대한 역량을 강화, 활성화하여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소프트웨어 인재 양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